써.
이런 걸로 해, 이런 걸로.
집중해.
야, 힘 풀지 말고 우리 할 거 하자, 얘들아. 우리 할 거 하자.
가운데 바로 줘. 그렇지. 다시 받아주고. 그렇지. 빨리 너 해야 돼. 잠깐만. 그렇지. 빨리 빨리 돌고. 형님 뒤에 매너. 진우야, 20분 그렇지.
플레이 플레이.
형 반대 민기도 있어.
얘들아, 얘들아 잘하고 있어.
말도 많이 하고.
우리 할 거 하자, 얘들아.
아, 한 번 먹혔어. 먹혀버렸어.
민기야, 이럴 때 내려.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기현이가 다들 터치가 대박이 맛있네.
아, 원터치가 너무 좋아요.
어,
그래서 가운데에서 조금만 압박 늦어도 바로 바로 그냥.
바로 바로 풀어.
응.
근데 딱 기본기에서 차이가 좀 크네.
형민이 형 뛰어줘. 형민이 형 뛰어줘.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와. 잘한다.
잘한다. 근데 이런 사람들 만나야지 진짜. 모두
아, 근데 저 체력이 진짜 좋다 근데 다들.
그러니까 아니 누가 아무도 안 지친 것 같아.
어. 아, 저 수비커가 저기까지.
오.
진우야, 바로 벌려줘.
이렇게.
진우야, 바로 벌려줘.
윙백 벌려줘. 윙백 벌려줘.
너가 벌려주면 민기 형이 내려와서 가운데에서 바로.
뛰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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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보자.
야, 뭐야. 이 정도면 뭐 비 오는 거 아니야?
뭐야 이게?
그러니까 아니, 나무에서 오는 거야? 이거 아까 입에 들어갔는데 맛이 딱 그 햄스터 바닥에 햄스터 톱밥 맛 나.
저도. 아, 그 톱밥 같은 거.
그 햄스터 톱밥 냄새가 아니라 햄스터 똥 냄새야?
<laughs>
아니 햄스터 냄새 나.
진우야 벌릴 준비, 벌릴 준비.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벌릴 준비. 반대로 나오잖아.
쭉쭉 벌려, 쭉쭉 벌려.
벌려, 벌려.
승범 좋아!
좋아, 좋아, 끝까지, 끝까지.
진우야 벌려서 위에 공간 먹어줘. 아, 까비. 내려, 쭉 내려. 수직으로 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래 받아줘, 아래 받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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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줘야 돼, 받아줘.
받아줘. 벌려서 받아줘. 라인으로 붙어줘.
야, 나 진우 아바타 몇 명이야? <laughs>
얘 가장 잘 보이니까 여기. <laughs> Nice, nice, nice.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공 checking. 진우야 그만 내려. 민기랑 라인 맞춰. 벌려주고.
돌고, 돌고. 오케이, 오케이. 반대 보고, 사이드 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뒤에 man on! Man on!
주고. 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힘들다.
진우야 10번! 10번!
와, 경기 어렵다.
막은 거야?
아, 그런 것 같아. 굴절된 것 같아.
아이, 걷어내, 걷어내.
툭! 툭, 뭐! 툭, 뭐!
오케이, 가자, 가자. 뛰어, 형현이 뛰어.
형님 걸러줘.
진우야 네가 몰고 와. 이제 툭 가운데. 그렇지.
좋아.
안돼, 내려서 받아줘.
가운데 보고 안 돼, 안 돼.
진우야 이제 내려서 한번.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보고. 동규, 동규 보고, 동규 보고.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
On이야, on, on, on.
조영 나이스.
아, 야. 와. Nice nice nice. 아, 예, 사이드로 사이드로. 붙어 붙어서. 주고 아.
안 나가요, 안 나가요. Good, good. 아무도 없어. 침착, 침착.
캡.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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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ine up, line up. 진우야, 수직으로 쭉 내려. 오케이, 진우야 가서 박아. 그렇지.
좋아 좋아, 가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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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Cutback. 야, 진짜 겁나 빠르다. 와.
오.
와, 상현이 형도 빠른데 이걸. <laughs>
진우야 벌려서 받아줘. 벌려. 진우야 벌려.
힘들어 힘들어. 윙에 한 명 가줘. 윙 한 명 가줘. 근우 형 윙으로 가줘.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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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윙으로 윙으로. 오케이.
다시 벌려줘. 쭉 벌려줘. 라인까지.
동기야.
오케이, 오케이.
떼보자 떼보자.
나이스, 나이스. 됐다.
해보자, 형은 해보자.
조금 됐다.
아이고 아이고. 급했다 급했다 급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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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까비.
진우야 쭉 밀어. 가운데로 잘라. 나이스 진우.
야. 어. 아, 나이스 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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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우리 거. 한번 투.